네, 우리 선택지를 보니까 아, 이, 으, 에 하면서 그림도 함께 나왔죠. 보니까 뭔가 피망과 양배추 같은 거 있으니까 우리는 아, 야채구나. 이 번은 우리가 약간 이거 뭐예요, 여러분? 치즈죠. 우는 우리 뭔가 이치고, 딸기와 링거, 사과, 과일, 그다모노구나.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 약간 애매한데 이거 뭔가 고기, 햄 같은 그림이죠. 자, 뭔가를 선택해야 되는데 복수적일 것 같습니다. 문제부터 보죠. 男の学生と女の学生が話しています. 남학생과 여학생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화문이구나. 女の学生は何を買いますか? 여학생은 무엇을 삽니까? 자, 그럼 우린 여학생이 살 것에 주의해 줘야겠죠? 明日の料理の授業に라고 하죠. 내일 요리 수업에 何を持っていけばいいかな라고 합니다. 우리 ばい 뭐뭐하면 좋다죠. 뭘 가져가면 좋을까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학생이 대답을 해요. 明日は 내일은 サンドイッチを作る日だから라고 하죠. 뭐 하는 날이니까? 샌드위치를 만드는 날이니까. 学校が 학교가 パンと野菜を 빵과 야채를 用意してくれるって라고 하죠. 우리 てくれる 뭐뭐 해주다. 준비해 준대라고 합니다. 그럼 학교에서 준비해주는 빵과 야채는 우리 학생들이 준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볼까요? それだけで大丈夫라고 하죠. 그것만으로 괜찮아? 그럼 이제 우리가 준비할 거 나올 것이다. 음, チーズと果物があった方がいいかな라고 합니다. た方がいい 뭐뭐 하는 편이 좋다죠. 뭐요? 치즈와 과일도 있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チーズは僕が持っていくよ 라고 하죠. 치즈는 내가 가지고 갈게. 남학생이 준비한다면서 果物は買わなきゃね 라고 하죠. 뭐래요? 과일은 사지 않으면 안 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なければなきゃ로 줄인 거 활용했다. 자, 그 뒤에 볼까요? 자, 여학생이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果物は私が買う. 과일은 내가 살게. ハムもあったらいいと思うから一緒に買うよ。たらいい 뭐뭐 하면 좋다. 뭐요? 햄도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니까 一緒に買うよ. 같이 살게. 그래서 우리 남학생이 ありがとう 고마워 하고 끝냈습니다. 자, 우리 질문이 女の学生は何を買いますか? 여학생은 무엇을 삽니까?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무엇 무엇 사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과일과 햄이다 했기 때문에 으와 에가 함께 있는 사 번이 정답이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문제 함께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よんばん。
女の学生と男の学生が話しています。二人は何をプレゼントしますか？来週が佐藤くんの誕生日なんだけど、プレゼント何がいいかな？
そうだね。野球の試合のチケットはどう？
いいね。佐藤くん、野球好きだから。
でも、チケットだけプレゼントするのはちょっとな。
それもそうね。本とかコーヒーも一緒にあげるのはどう？佐藤くん、最近カフェによく行くらしいよ。
それもいいけど、どんな本やコーヒーが好きなのかわからないから。あ、確か佐藤くん、寒いのが苦手だったよ。マフラーはどうかな。
いいよ、それにしよう。二人は何をプレゼントしますか？
네, 여러분, 우리 선택지를 보니까요, 그림이 나왔습니다. 아번 같은 경우에 뭔가 티켓 같아 보이고요. 이 번은 우리 이거 딱 보니까 뭔가 책이라든지 잡지라든지 그런 거겠죠. 이 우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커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번은 머플러, 네, 목도리 같이 보이죠. 그럼 우리는 질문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女の学生と男の学生が話しています。二人は何をプレゼントしますか? 여학생과 남학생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했기 때문에 한 사람으로 선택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무엇을 선물합니까? 라고 했기 때문에 아, 선물 고르는 거구나. 함께 보죠. 来週が佐藤君の誕生日なんだけど 라고 하죠. 다음 주가 사토군 생일인데 말이야 하면서 プレゼント何がいいかな 이제부터 집중해라 라는 사인이죠. 선물 뭐가 좋으려나? 라고 운을 뗐어요. 근데 남학생이 そうだね. 음, 그러게. 野球の試合のチケットはどう? 라고 하죠. 야구 시합의 티켓은 어때? 아, 우리 아번이 뭔가 티켓이었죠.
그랬더니 いいね. 어, 좋아. 사토군 야키가 好きだから라고 하죠. 우리 뭐예요? 사토군 야구를 좋아하니까. 우리는 여러분 꼭 기억해 줄 거 가 好きだ라고 해서 을를 좋아하다 할 때 조사 가였습니다. 야큐 好きだから 야구 좋아하니까, 야구를 좋아하니까 해도 야큐가 好きだから. 자, 그랬는데 남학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でも 하지만 チケットだけ 뭐래요? 티켓만 プレゼントするのはちょっとな 라고 하죠. 선물하는 건 좀. 그럼 이제 뭔가 아쉽다이기 때문에 한 개 더 고를 수 있겠죠? それもそうね. 여학생도 동의했어요. 그것도 그렇다. 야구 티켓만 주기는 뭔가 아쉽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나옵니다. 本とかコーヒーも一緒にあげるのはどう? 책이라든지 커피도 같이 주는 건 어때? 라고 제안했습니다. 사토군, 사토군 最近カフェによく行くらしいよ. 우리 らしい 뭐뭐 같다라고 하는데 내가 들은 것, 정보를 근거로 한 추측이었죠. 가능성 높았고 말을 옮길 때도 쓸 수 있었어요. 사토군 요즘에 카페에 자주 간대, 간다는 것 같아 라는 거죠. 그때 이제 남학생이 이럽니다. それもいいけど 그럼 뭐예요 여러분? 책도 그리고 커피도 좋긴 하지만 다른 거 얘기하겠죠. どんな本やコーヒーが好きなのかわからないから 어떤 책이나 커피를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아 하면서 얘기를 해요. 確か佐藤君 아 분명 확실히 사토군 寒いのが苦手だったよ. 추운 걸 싫어했어 라고 하죠. 굳이 여러분 嫌い 사용하지 않아도 서툴다 어려워하다 苦手로 의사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マフラーはどうかな 라고 하죠. 뭐예요? 머플러는 어떠려나? 라고 지금 제안했어요. 그럼 여학생의 대답을 잘 들어야겠습니다. いいよ 좋아. それにしよう 라고 하죠. 우리 그것으로 하다 그걸로 하다 それにする. 하다의 する니 우리 의지요. 망설이지 않고 하자 해야지 しよう 합니다. 자, 그럼 それにしよう 그걸로 하자. 그럼 그거는 뭐예요? 바로 위에서 말한 마후라. 질문이 二人は何をプレゼントしますか? 두 사람은 무엇을 선물합니까? 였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딱 봤는데 여러분 한 개였나요? 두 개였나요? 두 개였죠. 그럼 정답은 몇 번이다? 바로 머플러와 티켓이 함께 들어가 있는 아, 에를 찾아서 이 번을 골라줘야겠습니다.
네, 우리 선택지 이십 마이, 십팔 마이, 십칠 마이, 십육 마이. 마이는 우리 얇고 평평한 걸 세는 단위였죠. 장이었습니다. 이십 장, 열여덟 장, 열일곱 장, 열여섯 장. 그럼 우리 뭔가 아, 이 장, 한 장, 두 장 차이로 정답 맞을 수 있고 틀릴 수 있겠구나. 확인해 볼게요. 会社で 회사에서 男の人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 남자와 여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女の人は 여자는 資料 자료를 何枚印刷しますか? 몇 장 인쇄합니까? 장이죠. 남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마다さん, 야마다 씨, 明日の会議の資料, 내일 회의의 자료, 내일 회의 자료, 뭐 이미 벌써 用意できましたか? 준비 끝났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준비하다 用意する를 우리 준비할 수 있다. 用意できる. 자, 이거 우리 る탈락 마스로 用意できました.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죠, 여러분. 준비 끝났다라는 뜻으로도 できる 사용 가능하다. 꼭 できる 기억해 주시죠. 그랬더니 이제 여자 그래요. いいえ、まだです. 아니요, 아직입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뭔가 장수도 등장하겠죠. 아, よかった. 아, 다행이다. 잘 됐다. 明日の会議 내일 회의. もともとは 원래는 이십人が参加する予定でしたが 라고 오늘 되죠. 원래는 스무 명이 참가할 예정이었습니다만 하니까 뒤에 바뀌겠죠? ふたりが出張で出られなくなりました. 두 명이 출장 때문에 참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出る会議に出る 회의에 나가다, 회의에 참석하다. 자, 우리 る탈락 르아피 에다니니 る탈락으로 라, られる,出られる 나올 수 있다, 참석할 수 있다. 가능형 항상 る 앞에 보죠. る탈락 ない로 出られない 나올 수 없다. 나올 수 없게 되다니까 우리 이를 くなる로 出られなくなる 나올 수 없게 되다 나타내 준 거죠. 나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스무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선택지에도 눈을 두시고서 필기할 때 옆에다 음, 이십 인, 아, X 열여덟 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겠죠? 그 다음으로 갑니다. 근데 여자가 자, 한 번 더 확인시켜줘요. 이십 마이じゃなくて스무 장이 아니라 십팔 마이요 열여덟 장을 印刷すればいいんですか? 라죠. んですか로 설명을 요구하는 질문 썼고요. ば, 이, 뭐뭐 하면 좋다. 인쇄하면 좋다. 스무 장입니다 할 때 우리 이십 마이です. 이십 마이じゃないです. 스무 장이 아닙니다. 됐을 때면 이십 마이じゃない. 이를 그대로 가서 문장 결합했다. 이십 마이じゃなくて십팔 마이요. 스무 장이 아니라 열여덟 장을.
자, 이제 남자가 はいお願いします. 네, 부탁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답으로 선택하면 안 되겠죠. 아, 아 나와요. 이럴 때 주의하는 거죠. 僕は 나는 資料を読んでおきたくて 자료를 읽어두고 싶어서. 자, 우리 読んでおく 읽어두다, 읽어놓다. 読んでおきます 하니까 ます 형태로 読んでおきたい 읽어두고 싶다. 이로 끝났기 때문에 이를 그대로 문장 결합했죠. 자, 제가 여기에다 여러분 회화체 적어놨습니다. 청에는 얼마든지 축약 나올 수 있죠? 그럼 読んでおく 하면 読んどく,読んでおきたくて,読んどきたくて까지 기억해 줍니다. 昨日 어제 自分で印刷しました. 내가 인쇄했습니다. 내 건 내가 인쇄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僕の分は 내 건. 印刷しなくてもいいです。なくてもいい 활용했죠. 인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열일곱 장으로 지금 현재 바뀌었어요. 근데 여자가 이럽니다. でも 하지만 さっき 방금 전 마에다さんが 마에다 씨가 資料を少し直しました. 자료를 조금 고쳤습니다. 아, 여기서 반가름 날 수 있겠네요. 근데 남자가 마지막에 이러죠. 아, そうですか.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럼 僕の分も 내 분량도 내 것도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자, 그럼 열일곱 장에서 플러스 일로 가니까 정답은 몇 장이죠, 여러분? 何枚印刷しますか? 그쵸? そうですね。にばんですね。じゅうはちまい. 그래서 청에는 여러분 끝까지 꼭 잘 놓치지 말고 들어준다. 다음 문제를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지 꼭 읽어주세요.
会社で女の人と男の人が話しています。二人は何時に会社を出発しますか？今日午後ごじに南ホールで新製品の発表会があるよね。南ホールまではうちの会社から車でどれぐらいかかる？
車でいちじかんぐらいかかります。でも今日はそこに行く道でマラソン大会があって道路が混みそうです。
そっか。じゃあにじかんぐらい早めに出発しようか。
そうしてもいいですが、電車だといちじかんじゅっぷんぐらいで着けます。
そうなんだ。じゃあ電車で行こう。
さんじさんじゅっぷんに会社を出ればいいかな？
はい。それまでに発表の資料を準備しておきます。
二人は何時に会社を出発しますか？
네, 여러분 우리 선택지 함께 보도록 하죠. 일 번 일 지 한 시, 이 번 이 지 두 시, 삼 번 삼 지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 영, 사 번이죠. 고 지 다섯 시. 시간에 관한 문제다라는 정보를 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会社で 회사에서 女の人と男の人が話しています. 여자와 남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二人は 두 사람은 何時に会社を出発しますか? 몇 시에 회사를 출발합니까? 자, 두 사람이 같이 가는 거죠? 네, 시간입니다. 今日 오늘 午後ごじに 오후 다섯 시에 미나미홀で 미나미홀에서 新製品の発表会があるよね 라고 하죠. 신제품 발표가 있지? 라고 확인합니다. 南ホールまでは 미나미홀까지는 うちの会社から車で 우리 회사에서 자동차로 どれぐらいかかる? 라고 하죠. 어느 정도 걸려? 시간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을 합니다. 車で 자동차로 いちじかんぐらいかかります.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기에서 절대 여러분 답 고르면 안 돼요. でも 하지만 今日はそこに行く道で 라고 합니다. 오늘은 거기에 가는 길에서. 어디 가는 길이요? 신제품 발표에 가는 길에서라는 얘기죠. 마라손 大会があって 마라손 대회가 있어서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道路が混みそうです 라고 합니다. 도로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복잡하다 混む 붐비다 할 때도 쓰죠. 히라가나 る로 안 끝났으니 붐비입니다. 混みます. 자, ます 하면 ます 빼기. 여기에 そうです 붙여서 뭐뭐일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混みそうです. 복잡할 것 같습니다. 길이 막힐 것 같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そっか 랍니다. 그래. 자, 그럼 にじかんぐらい 두 시간 정도 早めに出発しようか 라고 하죠. 빨리 출발할까 라고 합니다. 出発する 출발하다 출발해야지 하자 出発しよう 여기에 か 붙여서 질문으로 出発しようか 출발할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남자가 대답을 합니다. そうしてもいいですが 그렇게도 좋습니다만. 많이 왔으면 뒤에 다른 내용이 온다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겠죠. 電車だと 전철이라면 いちじかんじゅっぷんぐらいで着けます. 한 시간 십 분 정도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도착하다 着く, 도착할 수 있다 着ける 합니다. る 앞이 け 에다니니 る 탈락맛으로 着けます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기가 이어지죠. そうなんだ. 그렇구나. じゃあ電車で行こう. 그럼 전철로 가자 라고 하죠. 역시나 가다 行く도 여러분 우리 의지형으로 行こう 가자 가야지 했습니다. さんじさんじゅっぷんに 세 시 삼십 분에 会社を出ればいいかな 라고 하죠. 회사를 나가면 좋을까? 회사를 나가면 될까? 자, 우리 나가다의 出る 우리가 에단 바로 出ればいい 나가면 좋다 출발하다의 의미로 썼습니다. 그랬더니 はい, 네. それまでに 그때까지 기한 강조했는데 뭐 할 때까지요? 출발할 때까지라는 얘기죠. 発表の資料 발표의 자료를 準備しておきます. 준비해 두겠습니다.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준비해 두다 놓다 해서 하다의 する를 して로 연결. 準備しておく.ておく. 우리 と로도 갈 수 있겠죠? 準備しとく 할 수도 있겠습니다. 準備しておきます 또는 準備しときます 라고 해도 우리는 정답을 찾아줄 수 있어야겠죠. 자, 질문이 뭐였죠 우리? 二人は何時に 두 사람은 몇 시에 会社を出発しますか? 회사를 출발합니까? 자, 그럼 우리 몇 시였어요, 여러분? 그쵸. 한 시간 이십 분 전에 나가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세 시 반쯤 나가자 했으니 삼 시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이 정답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망설이지 말고 이 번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